윤석열 대통령은 세 시간 반 가까이 국회에 머물면서 의회와의 소통에 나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포함한 여야 사전환담부터 상임위원장 간담회와 오찬까지 진행했는데요.
모처럼 마련된 소통의 장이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장윤희 기자입니다.
사전 환담장에 들어선 윤 대통령이 미리 와있던 오부 요인과 여야 당 대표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대화 주제는 예산안 처리와 민생 문제로 모아졌습니다.
예산이 국민의 삶에 보탬이 되도록 하려면 그 내용 면에서도 적재적소에 투입되어야 하지만 시기 또한 놓쳐서는 안 됩니다.
김 의장의 말을 이어받은 윤 대통령도 정부의 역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예산안을 편성하는 입장에서 언제든 요청하시는 자료와 설명 아주 성실하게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야도 민생을 한 목소리로 외쳤지만 그 방식을 놓고 간극을 여전히 좁히지 못한 모습도 드러냈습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는 민생 앞에 여야가 없다며 약자 복지를 두텁게 하기 위해 낭비성 예산을 과감히 없애겠다고 호응했지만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정부가 민생 현장에 천착해야 하고 정책과 예산 문제에서 대대적인 전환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시정연설 이후에 진행된 윤 대통령과 여야 원내대표, 국회 열일곱 곳 상임위원장 간담회와 이어진 오찬에서도 감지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연구개발 예산 지출 조정에 대한 이유, 정부의 연금 개혁안과 의대 정원 정책에 구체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부터 윤 대통령이 직접 양평고속도로 의혹에 종지부를 찍어달라, 거부권 행사를 멈춰달란 건의사항까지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질문에 직접 답하기도 했던 윤 대통령은 하나도 잊지 않고 머릿속에 담아두었다가 국정 운영의 소중한 의견을 잘 반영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김진표 의장이 이러한 만남을 정례화하면 좋겠다고 제안하자 윤 대통령은 저녁을 모시겠다고 화답하기도 했습니다. 여야 모두 협치의 필요성에는 공감대를 확인했지만 이를 얼마나 어떻게 실천할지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Yonhap뉴스TV 장윤희입니다.